안녕하세요. 지니TV의 지니입니다. 앞서 제가 오호라에서 배송시킨 물건들을 언박싱 해봤는데요. 제가 이제 손톱을 다 지웠습니다. 그래서 제가 산 것들 중에서 하나를 한번 해보려고 해요. 근데 이제 처음이다 보니까 좀 망할 수 있으니까 좀 조심해서 하려고 하는데 어떤 걸 해야 될지 모르고 다 예뻐서. 근데 제가 이번에 여행을 가거든요, 토요일 날. 근데 꼭 하고 싶었던 게 있었어요. 바로 이 제품인데 약간 되게 가을 느낌이 나는 제품이어서 이제 또 10월이고 가을이잖아요. 그래서 이 제품으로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제가 처음이어서 어떻게 하는지 잘 모르니까 많이 부족하거나 또 실수를 하더라도 너그럽게 이해 부탁드립니다. 일단 이 젤네일을 한번 뜯어볼게요. 처음 뜯어보는 거여서 이게 너무 패키징을 열심히 하셔서 잘 안 잘리는 것 같아요. 제가 가위로 잘랐습니다. 이렇게 열어보니까 이런 플라스틱 백에 담겨 있어요. 열어보도록 할게요. 우와, 일단 이렇게 젤 네일들이 이렇게 있어요. 꺼내보도록 할게요. 조금 두꺼워요. 느낌이 좀 두꺼운 느낌이 나고 여기 이렇게 파츠들도 예쁘게 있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은색 포장지 같은 걸 또 벗겨주면은 또 다음 스티커들이 나오네요. 헉, 완전 가을 느낌 나는 체크무늬 너무 좋아요. 그리고 이거는 투명 같은데 파츠에 있는 그 네일에 붙이면 될 것 같아요. 저도 다른 분들 유튜브를 보고 배우는 거라서 이거는 이제 prep pad니까 하기 전에 이제 닦아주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여기 이렇게 케이스에 검은색 봉투가 담겨 있는데요. 이렇게 갈아주는 거랑 우드 스틱이 있습니다. 이제 밀면서 부착시킬 수 있게 젤 네일을 해주는 그런 제품인 것 같아요. 그럼 오늘 제가 이 제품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떨리네요. 여기 이제 배송을 받을 때 설명서 같은 거를 주시거든요. 설명을 보고 이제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젤램프도 준비를 하겠습니다. 젤램프는 이렇게 마우스패드 같이 생겼고 여기 이렇게 이 USB 같은 선을 꽂아서 연결을 해주면 됩니다. 진짜 신기해요. 어떻게 이런 작은 것에서 열이 이렇게 나는지. 근데 잘 안 들어가네.
들어갔다. 붙이고 자르고 한번 도전해보겠습니다. 보러 가시죠. 한번 도전해보겠습니다. 일단 엄지에는 이 파츠를 붙여보도록 할 건데요. 이렇게 붙여야 되나? 다른 손부터 해볼까요? 새끼 손톱에 이렇게 비닐이 있네요. 비닐을 뜯고 되게 말랑말랑거리는데 두꺼운 느낌이 있어요. 아, 맞다. 이거 안 했어. 이거를 먼저 해서 약간 아세톤 냄새가 강하게 납니다. 손을 이렇게 닦아줄게요. 유수분기를 제거해야 된다고 합니다. 방금 손을 씻고 왔고요.
이렇게 이거를 해줄게요. 이렇게.
그러면은 이거 어려워. 이걸로 이제 자르는 것 같아요. 손톱깎이를 갖고 오겠습니다. 손톱깎이를 가지고 왔고요. 한번 잘라내보도록 할게요. 이거 어렵다. 어머, 나 손톱을 잘라버렸어. 된 건가? 그리고 이제 젤램프를 켜서 굽겠습니다. 이거 진짜 따뜻한 게 올라와요. 근데 이거 내가 잘하고 있는 건가? 모르겠네. 굳은 것 같아요. 일단 끄고. <laughs> 너무 못하는 것 같아. 그리고 네 번째 손가락에 이걸 해볼까요? 여기에 하는 게 낫겠죠? 한번 이걸 해보겠습니다. 그래서 그리고 너무 어려워요. 아직까진. 제가 진짜 진짜 똥손이거든요. 여기에 제가 모르고 여기를 좀 잘랐어요. 처음이니까 일단 아, 이거를 왜 난 이걸 이제 알았어. 조금 묻은 것 같아요. 아, 꺼지는구나 이게 자동적으로. 아까도 그렇게 했었더니 많은 걸 배워가네요. 괜찮은 것 같나요? 이렇게 밑으로 이렇게 좀 이렇게 했었어야 되는데 어떤 걸로 해볼까요? 이걸로 해보겠습니다.
갑자기 카메라가 꺼져서 일단 오른쪽은 제가 한번 다 해봤는데요. 좀 부족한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처음 치곤 괜찮은 것 같아요. 이제 왼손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엄지에 바를 때는 이 파츠 세미큐어 젤 사용 전 꼭 부착해주세요 하는 이 투명 해야 되나 봐요. 그래서 또 엄지에 또 파츠를 붙일 거니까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. 갈갈이를 가지고 긁어서 잘라내고 손톱깎이로 한번 다듬어 줄게요. 계속 손톱을 조금씩 자르게 되더라고요. 좀 삐뚤어졌나? 했으면 젤램프를 꺼서 이렇게 계속 기다리면은 얘가 알아서 꺼집니다. 이제 파츠를 붙여볼게요. 확실히 이런 보석 같은 거는 엄지에 붙이는 게 제일 예쁜 것 같아요. 떼고 싶은데. 아, 파츠 있는 게 좀 어려운 것 같아. 갈갈이로 긁어볼게요. 붕 뜨는 건 좀 붕 떴죠? 아이씨. 밑 빠진 건 쉬운 게 하나도 없어. 망한 것 같아. 우드 스틱으로 밀어내보겠습니다. 한번 구워볼게요. 이거는 좀 괜찮은데 이게 자르는 게 힘든 것 같아요. 손톱 모양에 맞게. 다음은 여기가 이 체크를 했으니까 그냥 일반 그런 색깔로 하는 게 낫겠죠? 조금 뭔가 이렇게 인위적인 느낌이 나죠? 이게 뭔가 떨어질 것 같고 또 두세 번 구워주면 되겠죠? 아, 맞다. 내가 이걸 안 했네? 왼손에? 아, 이제라도 합니다. 이렇게 정신이 없지? 아, 아까워. 두 번째 뭐 하려고 했죠? 이거 하려고 했나요? 이거 들어가나? 좀 큰 것 같은데. 으차, 좀 크다. 가운데 해야겠다. 아, 가운데 똑같은데? 안 돼. 안 돼. 그냥 여기다 할게요. 크죠? 우드 스틱으로 계속 밀어보겠습니다.
갈아줄게요. 가는 게 제일 힘들어. 네, 이렇게 왼쪽도 이렇게 같이 해봤는데요. 뭔가 좀 2% 부족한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. 약간 여기가 좀 떠 보이는 그런 느낌을 좀 받긴 한데 그래도 처음 한 것 치고는 나쁘지 않은 것 같아서 괜찮습니다. 이제 이 강화제를 발라서 굳게 해보도록 할게요. 또 젤램프를 해야 되나요? 화학적인 냄새가 납니다. 여기 큐티클 제거도 해야 되는데 큐티클 제거는 어떻게 하는지를 몰라서 강화제가 냄새가 좀 세네요. 강화제를 다섯 손가락에 바르고 젤램프를 엄지도 해야 돼. 오, 약간 엄청 젤 네일샵에서 만든 듯한. 헉, 뜨거워. 여기는 안 뜨거운 파츠가 있어서 더 뜨겁게 느껴지는 건가요? 굳었나? 여기 뭔가 녹아내렸어. 초보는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. 굳었네. 신기하다. 다음 오른손. 안 돼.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일이 보통 힘든 게 아니네요. 이렇게 떠먹여주는 스티커 젤 네일도 힘든데 직접 한 네일은 더 힘드시겠죠? 오, 뜨거워, 뜨거워, 뜨거운 느낌 나. 헉, 뜨거워, 완전 뜨거워, 완전 뜨거워. 이게 파츠가 있는 부분만 뜨거운 느낌이 나요. 이 엄지가 살짝은 미스지만 근데 뭔가 한 일주일 할 것 같아요. 네, 이렇게 오호라 네일을 한번 해봤습니다. 제가 이게 손재주도 워낙 없고 처음이라서 좀 못하긴 했는데요. 그래도 처음 한 거인 사람 치고는 괜찮은 것 같아요. 살짝 이 왼쪽에 이 파츠 부분의 엄지손가락이 조금 아쉽긴 해요. 뭔가 좀 스티커적인 느낌을 받아서 여기는 좀 자연스럽게 되긴 했는데 여기는 좀 그렇거든요. 나머지 부분들은 그래도 꽤 자연스럽게 된 것 같아요. 근데 되게 하기도 쉽고 편리하고 또 여러 이제 제 손톱에 맞춰서도 할 수 있고 이제 조금 제가 만약에 익숙해진다면은 더 쉽게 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인 것 같습니다. 아무튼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릴게요. 그럼 안녕.